너무 번졌다.
완전 좋대. 맞긴 해.
안녕. 오랜만이에요. 님들 오랜만이에요.
또이, 너가 애교 부리면 동지도 애교 부린다고 했다.
어어? 네, 미안. 내 실수했다. 네, 미안하다.
맞지?
안녕, 여러분들.
안녕, 여러분들.
네, 미안. 내 실수했다. 진짜 미안하다. 학고 이거 없어요.
없어요. 아?
네, 미안하다, 진짜. 살 얼마나 빠진 거예요?
내일.
많이 빠졌어요. 어때요? 좀 약간 좀 글래머 약간 하고 약간 좀 섹시한 좀 그런가요?
뭔가 안 웃기잖아.
알고 있어요.
적당히 하자.
맞아. 저 감기 몸살 걸렸어요. 방송 안 켰냐고요? 나 보기 싫어서. 저 18살이요.
너무 보기 싫어서 이제 놀랬다.
나 니꼬라고 부르.
잘못 들린다. 또 애교 부리면 동지도 애교 부린다고 했다?
네, 미안해. 저 18살이에요.
완전 거부.
18세. 얼마나 빠지신 거예요? 저요?
아니, 16살이네.
응.
귀엽네, 16살.
좀 많이 빠졌어요, 저. 살 좀 많이 빠졌어요. 아, 네, 미안하다.
아, 진짜 앞에 둘이 쌍으로 지랄이네.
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실수했다. 그래서 잘 지내고 있어. 언니는 잘 지내요?
적당히 하지.
아, 네.
19살.
아, 안 나.
나 쇼크 존나 잘한다, 이거.
언니는 잘 지내요? 언니 방송 끝나고 전화 한 통 걸게요.
적당히 하는 애들 싫길래.
응. 언니들 진짜 오랜만이에요. 잘 지내셨어요? 아, 두 마리 있어요?
뭐?
참 오랜만임. 안녕. 근데 몸은 빠졌는데 얼굴 살은 그대로라고요?
너 없이
화장 너무 먼졌다. 모르겠다. 뭐 안 먹냐고? 안 먹어요. 빠졌죠? 그래서 감기 걸렸어요.
내가 왜 힘든지 알겠다.
오랜만이에요.
어제 느꼈다.
맞아요.
가만히 생각하다가.
아이스티 먹을까?
내가 이면지랑 뭐가 다른지 뭐지? 생각을 해봤거든. 이면지는 장거리가 없대. 얘는 장거리잖아. 그래서 더 막 마음 상해하는 것 같고, 막 걱정하는 것 같고.
오랜만이에요. 야, 아이스티 먹자.
그래서,
아이스티 한 개 갖고 올게. 아이스티 먹자. 소정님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아이스티 한 잔 주세요.
그래갖고 거기 수첩에 엄청 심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.
여기 있습니다. 놔두면 돼요?
신발이 뭐 그날 내가 유치원 왔는데 작살 냈지 내가. 팔찌로 막 손바닥 때리면서 손등 때리면서 막 혼냈지. 띠나 기억나지?
와우라고?
4살 때였나?
저 밑에 필요 없어요. 감사합니다.
거기 아까 바로 말도 왔나?
네?
말도 왔나 바로.
저 좀 피방에 있다가 왔어요.
시방 있다 왔나?
네, 안녕.
야, 여기 진포에도 노래방 없지?
있어요.
아니, 동전 노래방.
청송에 있어요.
맞지?
네.
맞지?
니꾸라! 니꾸라고 부를게? 방 접은 줄 알았다고? 나 접은 줄 알았어. 안 해갖고.
뭐가 신경 쓰이는데 자기가 동네 쓸 때,
어?
저 자퇴했어요. 학교 안 다녀요.
동네 때 뭐가 신경 쓰였는데,
아, 난 노는 건 그렇게.
검정고시 볼 것 같아요.
그럼 너 뭐 신경 쓰일 게 없잖아.
토요일,
막 여자친구 없잖아. 그게 뭐 신경 쓰.
일단 토요일 날에 한번 보고, 일단 좀 점화 좀 다 해요.
노는데 막 여자 사귀고 이런 거 그렇게 안 하는데 놀고 나서 막 그런 거 있잖아.
뭐,
내는 그랬거든. 막 놀고 나서 남자애들 연락 왔거든.
아, 진짜요? 아, 근데, 페북에서 봤어요, 강아지. 입양 받으신 거예요?
잘 들어갔냐 하면서 막 존나 웃긴 건 뭔지 알아?
우리는 그런 거 안 궁금해가, 우리는 그런 거 안 궁금해가지고 안 보내고, 우리 동네에서 여자친구 절대 안 보내.
아, 진짜요?
말, 나 타동에 가면 여자애랑 노는 거 뭐 타동에 남자애들 보니까.
개 이뻐졌다고요?
나는 뭐지? 같은 동네여도 막 연락 오고 저번에는 전 남친이 아 전전전 아 전에 사귀었던 남자애가 내 집에 들어오면서 막 잘 들어갔냐고 조심히 들어갔냐고 막 하잖아.
아, 작은 애 입양했다고요? 내 거라고 부를게.
그리고 막 놀고 난 다음에 또 연락 와가지고
버퍼가 자꾸 생긴다. 그거 나갔다 들어와봐요. 앞모습 예뻐졌다고요? 진짜 오랜만이죠?
아, 네 그때 애라면서 막 그렇게 연락 오고 막 내가 괴롭혔던 남자애가 해가지고
방송 열심히 해야 되는데 초심을 잃어서. 초심 한 번 잃으면은 좀 되찾기가 힘들더라고요.
자기랑 자기 쪽에 있는 남자들이랑 좀 다르냐, 참.
버퍼 심하신 분은 나갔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.
우리는 먼저 연락을 안
예뻐지니까 뭐 얼굴이 뭐. 아휴.
우리 애들 다 먼저 연락하는. 아씨,
떡 쳐본디.
방송하고 있다. 아프리카 TV다! 스위스를 모르나? 어? 입 조심하자. 지금 뭐하냐고요?
뽀뽀해줘.
친구랑 같이 있어요.
뽀뽀해줘. 미안! 진짜 미안. 나 자살할게, 그냥. 적당히 하자, 서로.
왜 혀로 빼줄까?
적당히 하자.
아, 나 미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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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방송 꾸준히 그거 필요 없어갖고 달라고 했어.
어, 왜 그거 없어?
그거 방송 꾸준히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. 근데 알바하고 있어요.
얘 보적 있어? 나 있다.
저도 연애하고 싶어요, 님들.
나도.
저도 연애하고 싶어요. 외로워요, 너무.
뭐라고?
뭐라고?
뭐가 나온다?
님들 저 너무 외로워요.
니 뭐라고? 니 뭐라고 했어?
난 죽음이 생긴다.
앞에 친구가 연애하고 있거든요. 통화를 계속하고 있는데 외로워 죽을 것 같아요. 캐스티엔드님 안녕하세요. 저 외로워 죽을 것 같아요. 요즘 옆구리가 너무 싫어갖고 진짜 잠자리가 사나워요. 맨날 여자 귀신이 저를 누른다니까요.
진짜. 볼래?
뭐 구경 났나?
어.
<laughs> 너무 외로워요. 왜 헐헐거리는 거죠? 너무 예뻐서 그런가?
그래서 이제 신경 안 쓰려고.
진짜 오랜만. 잠만보님 진짜 오랜만이에요. 기억은 안 나는데 기억난 척 하는 거예요.
그냥 그게 마음 편할 것 같아.
아, 오랜만에 반갑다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저도 반갑습니다. 뭐 저가 뭐 아프리카 떠난 사이에 뭐 다른 사람들 막 좋아하시고 막 그런 건 아니죠?
들어봐라. 일단 들어봐라.
좀 실망이 좀 클 것 같아요.
네 목전 내가 그냥 다 쑤어 파본데 진짜. 그냥 끌어올릴까 목전.
왜?
어, 알았다, 알았다.
감기 걸렸잖아.
알았다, 알았다. 감기 걸린 티는 그만이야. <laughs>
모은 것도 없는데 편은 이마야 하네. 진짜 헐헐거려요. 영상 문제님. 까꿍님 오랜만이에요. 틀은 여전하다고요?
그냥 마음 편해.
여전하겠요. 달라진 게 많은데.
되게 안 피겠지라고 생각해. 안 필 거야라고 생각하네.
대지양 보고 싶어서 동영상 다시 보고 그랬어요. 아, 진짜요? 저를 이렇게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있었구만? 학교 자퇴했어요.
응?
뭘 트름 여전해요.
파이팅.
오늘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고요?
아, 존나 이거.
근데 화장이 좀 많이 번졌어요. 그래서 약간 좀 꼴 보기 싫어. 나 감기가 제대로 걸린 것 같아. 복귀 안 해요?
그런가?
그러니까 방송도 흥미가 떨어지면 하기가 싫어지더라.
재미없다, 야.
그래서 그렇다고요?
나도 안 해봤다 뭔지 모르겠다. 응, 난 모르겠다, 뭔지.
응.
아니, 바람 피면 스릴은 있어.
여기가 이렇게. 니 나올래, 성재?
아니, 나 못생기라고.
나올래?
<laughs> 안 된다. 참아라.
<laughs> 아, 알았다, 알았다, 알았다. 지금 잘 보인다고요?
정신 나오잖아.
지금 잘 보이죠?
수리를 했는데
송아지 보여달라고? 나 송아지 안 키우는데 갑자기 뭔 송아지?
근데 힘들어. 막 양쪽에서 사랑해 사랑해 해야 되니까.
사랑해, 사랑해.
이제 그런 거 재미없더라.
다 귀여워졌다고요? 감사합니다. 아, 눈 아파.
나는 주문이야.
날 마셔.
알았어.
몇 달이 없네. 컸다고요? 저 많이 컸죠? 많이 성숙해졌죠?
왜 자꾸 눈웃음 쳐. 정들어. 아, 들어야 되구나.
아, 외롭다. 저기 날아가는 한 마리 새가 난 것 같다. 저 가로등에 저 서있는 새 보이지? 저게 나갔다. 외롭다.
이게 댓글이야?
응응.
복귀 안 해요? 얼굴 빛 때문에 너무 뿌옇게 보여. 대지양 컸노? 뭐가 컸다는 거야? 가슴? 아, 얼굴 더 커졌다고?
근데 모기에 뭐밖에 안 들었다고.
아니, 그게 아니잖아. 완전 신기해. 볼래?
아니.
뭐.
야, 저기 한 마리 새가 나갔다, 진짜.
개 신기해.
너무 우울하다. 너무 외롭고.
각도의 중이었어.
너무 우울하고 외롭고 쓸쓸하고 살기 싫다, 진짜.
하지마, 일로 와, 자기야.
아, 안 보이고 있어.
아, 일로 오라고.
너 일로 와라. 남자 있으면 좋겠다, 씨발. 부러워 죽겠네.
김유소 17살이요. <laughs>
저 18살이에요. 뭔 소리예요? 동생이 나왔어요. 응? 어머. 날아갔어, 새가.
제 방송 신고하고 와야겠다.
어?
저 방송 신고하고 와야.
뭐라고?
방송 신고하고 와야.
방송신고. 일로 온다, 빨리.
어?
일로 와.
아, 저 남수 좀 해주세요.
잠시만.
친구 이쁘다고요?
보이지 않는데.
하여튼 입에 발리면서 방송에 다 간다니까.
<laughs>
방송 게스트 나오잖아. 그러면 와 진짜 예뻐요. 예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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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다. 네, 통화
아, 적당히 해야지.
아,
몇 달인데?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얼굴 크게 나와?
가까이 돼가지고. 내 폰이 근데 삼성이 좀 크게 나와.
아, 맞지?
여기다 막장나 800점 보내고.
로라고 빨리.
아, 잠시만. 신고하고 도망치게.
<coughs> 뭐지?
댓글 좀 키우자.
신고하면 나 이 전화 끊는다.
안녕.
어?
신고하면 이 전화 끊는다.
<clears throat> 아, 일단 내가 친구한테 표현.
아, 아, 눈 아파. 렌즈 빼고 싶다.
빼.
아, 빼고 싶으면 빼면 뭐지, 명태 될까봐.
아, 맞다. 니 화장했지? 아니, 뺐다가 잠깐 다시 끼면 되지.
네, 그게 용역이 없어.
아, 멍청아. 완전 신기해. 아, 이렇게 뜨구나. 나 컴퓨터 밖에 못 봤어.
아, 진짜?
어.
잘, 우리도 옛날에 했다니까.
그 사람들 말을 안 해. 말 좀 하세요. 오랜만에 봤으면은.
잘, 우리
대지야 헤어진 것 같던데. 그렇게 아픔을 건드심. 잘했어? 잘했어? 응, 개신기하다. 휴대폰은 처음 막 그거밖에 안 봤어. 막 유튜브에 보면 막 길거리 방송하잖아.
응. 응.
근데 막 휴대폰 보여주고 막 그런 사람. 막 그거 댓글.
그 캠 들고 하잖아.
아, 진짜.
저기요. 저 후다다님. 그 전통을 찌르시면 어떡해요. 숨을 못 쉬겠잖아요. 뭔 소리야, 빠졌어.
아, 진짜 얼굴 존나 크게 나온다.
살이죠. 살 존나 빠졌는데.
몇 달이야 도대체?
나 33, 32달. 아, 2달. 개학고. 방송 얼마나 해야 돼? 당연하죠. 방송 내가 마지막으로 한 게 얼마 안 됐을걸. 언제 됐지?
어떻게 뜨나 보자.
우리 번조님 오랜만이에요. 죄송이라고요?
32명이라고?
화면이 커 보이는 게 거나 오시는 듯.
지금? 어.
어.
그죠? 34명.
존나 별로 없네?
어쩌라고요?
어디?
꼬아요, 그래서.
아프리카.
그동안 방송 켜봐요.
<laughs>
강냉이 다연님 안녕하세요. 아, 눈 아파.
우리 정지 먹었는데?
정지당했다. 뭐 선택했어.
돼지양이지. 이거다.
나 방송 꼭 꺼야 돼. 배터리 없어.
없는데?
봐봐.
자기 없는데?
나 요즘 진짜 안 해요.
아, 찾았다. 돼지 양이.
예뻐졌다고요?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
봐봐.
예.
얼굴 존나 크게 나오잖아.
예뻐졌다고요?
봐봐.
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소리 꺼야 돼.
자기 나온다, 안 나온다네.
어. 어, 다르잖아, 맞지? 존나 달라. 아, 비교하고 있어, 지금.
남자친구 소개시켜달라 하라고요? 싫어요. 뭐 언젠가 만나겠죠.
개신기해.
뭐 인연이 닿으면은 경쟁할 수 있네.
아, 몰라, 이제.
뭐 인연이 된다면은
잠깐만.
뭐 인연이 아니었나 보죠.
잠깐만.
인생이 쓰네요. 뭐가 뭐긴 뭐예요.
이제 안 받는데.
귀엽다고요? 감사합니다.
안 받아. 이 데이트 껐는 것 같아.
네, 안동 쪽이에요.
응?
방금 잠 안 받는다고?
타임 잠시만 할게.
켰잖아. 싸우고 싶게 생겼다고요? 어쩌라고 시작이냐.
아! 다리 아파.
안동 왔냐고요? 아니요, 여기 뭔데?
아, 뭐래?
갔는데? 박정아. 차단 막힌 거 아니야? 친구들 보여달라고 싫어.
뭐해?
응. 여기가 안동으로 보여요?
어? 가만히.
왜 이제 와요? 뭐 게임 몇 판 한 거예요, 대체? 한 두 번만 한다며요. 한 10번 한 것 같아요. 응, 언니 인사해요.
적당히 해야지.
누구야?
방송하고 있어요.
안녕.
언니 인사해요. 응.
정말.
안녕.
인사하잖아요. 빨리 인사해요. 응?
안녕하세요.
니 말고 새끼야.
나 소희가 아니라 소희씨. 어떻게 나 이름 자꾸 헷갈리지?
아, 놀래라.
아, 추워.
그래서 방송할게요.
안녕.